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ABCD. 자, 평행사변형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고 가십니다. 정의는 두 쌍이, 마주보는 두 쌍이 서로 평행. 이 선분과 이 선분이 평행이고, 요렇게 얘와 얘가 서로 평행일 때, 두 쌍의 대변이 평행일 때 우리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OBC, OBC 여기가 35도고요. ODC, ODC 여기가 53도일 때, 그 다음에 X와 Y 각을 구해달라고 했는데요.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자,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 AD의 길이하고 BC의 길이, 그 다음에 AB와 CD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요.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이각과 이각의 크기, B각과 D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우리가 추가적으로 설명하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 각이 만약에 A각이라고 하면 여기 각은 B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A각 더하기 B각, A각 더하기 B각은 항상 180도가 돼야 됩니다. 자, 왜 A각 더하기 B각이 180도냐면 지금 대각의 크기는 같다고 했잖아요. 여기 문제에서 이쪽의 각을 우리가 이쪽의 각을 A, 이쪽은 A, 이쪽도 B, B. 그러면 A가 몇 개 있어요? 지금 2A 더하기 2A 더하기 2B가 360도가 돼야 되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1은 다 나누면 A 더하기 B는 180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사각형 평행사변형에서 이각 더하기 이각의 합은 180도가 되더라. 그 다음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래서 AO의 길이, OC의 길이, OB의 길이, OD의 길이는 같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각은 뭐라고 했습니까? 자, AD하고 우선은 평행사변이니까 BC가 서로 평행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CD하고 AD가 서로 평행입니다. 그러면 유각하고 어디 각이 얘하고 얘하고 평행이라고 하면 유각이 억각관계죠. 53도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더 한번 쓰면요. 자, 이번에는 이거하고 요놈이 평행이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이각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한 가지 더 찾아야겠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요놈하고 요놈하고 서로 평행이라고 했으니까요. 여기가 Y면 이쪽이 Y가 돼야 되죠. 왜? 서로 억각관계죠. 요각하고 요각은 평행. 자, 그래서 이각 더하기 이각이 몇 도가 된다고 했어요? X 더하기 Y 더하기 53도 더하기 35도 한 것이 몇 도가 돼야 된다고요? 180도가 돼야 된다고요. 그럼 X 더하기 Y는 얘가 얼마입니까? 88도죠. 그래서 180에서 88도를 빼면 몇 도가 됩니까? 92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더하기 Y는 92도다.